극우의 아이돌 윤상현 의원님, 상현이 형! 아니, 김건희 특검에서 부르니까 기억이 막 갑자기 돌아오나 봐요. 이천이십이 년 보궐선거 당시 윤상현 의원은 공천관리위원장을 맡고 있었는데요. 언제나 당당하게 썩소 지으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연락한 적이 없다, 공천 개입 전화 받은 적 없다더니 최근 진행된 특검 소환조사에서 윤상현 의원은 그런 적 없다는 기존 입장을 번복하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무렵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서 김영선 전 의원 공천과 관련된 전화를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. 윤상현 의원은 윤 전 대통령의 연락을 받긴 했지만 실제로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자신은 개입한 바가 없다고 진술했는데요. 이야, 윤석열 버리고 나 혼자 살겠다는 거네요. 정리하면 특검 수사로 드러난 이 사건의 핵심 흐름은 명태균이 김건희 여사 윤석열 부부에게 김영선 공천 청탁했고, 윤석열은 윤상현 의원에게 전화로 김영선 공천을 부탁, 장제원 비서실장도 같은 취지로 윤상현 의원에게 전달, 윤상현, 한기호 부위원장 등 공관위 인사에게 해당 사실 전달, 공관위 내부에서 김영선 공천 관련 논의 및 결정 진행했다는 거죠. 아울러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도 명태균 씨의 도움으로 특정 후보 세력을 밀어주거나 관련 여론조사 결과를 조작하는 데 연루되었다는 정황이 다수 드러나서 김건희 특검이 이준석의 주거지 및 사무실 등도 압수수색한 상태입니다. 극우들아, 이제 알겠지? 국힘 애들 말은 믿는 거 아니야. 아, 이거 다 사실로 드러난다니까.
안녕하세요, 정민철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계좌로 영상 제작 후원 부탁드립니다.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